네, 그래서 지금 여기 만든 그 NodeBird API 있죠. 이렇게 NodeBird API로 이동을 하셔서 여기서 npm init, 네, package.json부터 만들고 시작하는 거예요. 무조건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요. 그래서 여기 NodeBird API server, 그 다음에 이건 다 넘어가시고 zerocho MIT. 네, 이렇게 하면 NodeBird API에 예, package.json이 생겨요. 그 다음에 예, 필요한 것들은 다 저희가 NodeBird의 그 본체의 이 코드들을 웬만하면 다 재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네, 거의 다 예, 모듈들은 거의 다 공통으로 사용을 해요. 그래서 필요한 것들 이렇게 bcrypt도 있고 connect flash, cookie parser, dotenv, express, express session, morgan, mysql2, 예, passport, passport 카카오, 예, 이렇게 막 동시에 다 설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지난 시간에 다 사용했던 패키지들이죠. 이걸 쭉 이렇게 설치를 하시고 더 깔아야 돼요. 네, 좀 기다려 주시고, 예, 한 번 더. Passport local, pug, sequelize, UUID. 네, 이렇게까지. 네, 여기 지금 dependency들 이렇게 설치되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저희가 이거를 재사용할 거거든요. NodeBird를. 그래서 여기서 config, models, 그 다음에 passport, 그 다음에 routes, 여기 dotenv까지 이거를 복사하셔서 여기다가 붙여 넣으세요. 이거 왜 재사용하냐면, 네, 사실 저희가 NodeBird API이긴 하지만 NodeBird의 그 DB나 이런 걸 그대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 공통되는 그런 코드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 views 폴더도 만드시고 error.pug. 이 error.pug는 그 저희 만약에 제가 코딩하다가 발생한 에러들 그 화면에서, 브라우저 화면에서 쉽게 볼 수 있게 만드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패키지들 설치된 김에 예, nodemon도 미리 깔아두시고, 여기 routes에서는 이렇게 안에 것들 다 복사되는데 사실 auth랑 middleware 이 파일 빼고는 얘네 셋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뭐 그냥 지우셔도 무방하고요. 그리고 또 필요할 것 같은 게 app.js. 이 폴더 구조를 지금 기억해 두시면 제가 거의 모든 프로젝트마다 거의 비슷비슷한 프로젝트 구조를 가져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실무에서도 이 프로젝트 구조로 하면 웬만하면 다 돼요. 여기서 그 안에 더 쪼개거나 그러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app.js nodemon까지 설치되었으니까 app.js를 세팅을 해볼게요. 이거 그냥 책에서 복사를, 별거는 없고요. 뭐 이거 제가 방금 npm i로 설치했던 거 다 require 하고, 지난 시간에 그 노드버드의 app.js랑 비슷해요. 모델 불러오고 passport 하고 라우터들 이거 두 개 연결하고, 그 다음에 미들웨어들 설정하고 라우터 연결하고 404 미들웨어랑 에러 처리 미들웨어, 그 다음에 앱 포트까지. 여기 제 강좌 계속 쭉 들어오셨던 분들이라면 네, 다 아실 거예요. 그냥 평범한 app.js예요. 저희가 이제 그 하나 다른 점이 있는데, 저희가 지난 시간에 카카오 로그인 했던 거 기억나세요? 여기 카카오 로그인. 네, 제가 방금 피자를 먹어서 도미노 피자가 떠 있어요. 이렇게 하면 그 카카오가 저희 거 대신 그거 뭐지? 저희 로그인을 대신 처리해 주잖아요. 카카오 로그인을 적용해서요. 그러면 막 이런 거 앱 만들고 하면 그치? 여기 이렇게 키도 보여주고, 그러니까 키도 발급해주고, 이렇게 플랫폼도 등록하고, 저희가 지난 시간에 다 했었죠. 이거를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이 카카오 개발자가 돼서 이 시스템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게 NodeBird API거든요. 저희도 그래서 이런 키 같은 거 발급할 거고, 이렇게 플랫폼 등록하는 것도 할 거예요. 그게 오늘 할 주제입니다. 그래서 사용자들이 저희한테 앱 같은 걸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제 DB에 저장할 domain.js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module.exports 도메인이라는 테이블을 만들 거거든요.
지금 이 도메인이란 테이블을 왜 만드는지는 방금 이해되셨죠? 저희가 저런 카카오 같은 거를 만들 거라서 네, 이걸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물론 카카오 저 developers page보다는 엄청 허접하지만 예, 그래도 구색은 다 갖춘 그런 것들을 만들 거예요. 예, 저희는 크게 host랑 타입이랑 client secret 이렇게 세 개를 만들 건데요. 호스트가 뭐냐면 여기 이 부분 사용자가 예, 저희가 지금 localhost 8001번에서만 카카오 로그인이 되잖아요. 그것처럼 저희 API를 쓸 수 있는 도메인을 이렇게 제한을 해둘 거예요. 그리고 타입은 유료 사용자랑 무료 사용자를 구분을 할 거고요. 그래서 막 유료 사용자는 더 다양한 API를 쓸 수 있게 해줄 거고, 무료 사용자는 예, API 사용에 좀 제한을 두고 할 거고요. 그런 걸 구분하는 타입이 있고, client secret은 아까 저희가 그 카카오에서 발급받은 키처럼 예, 비밀 코드 그거를 저장하는 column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뭐 localhost 8000번 뭐 이런 거 들어가기 때문에 예, 필수고, 그다음 타입은 유료인지 무료인지, 그러니까 뭐 free인지 뭐 프리미엄인지, 그 막 같은 고객이어도 돈 더 많이 내면 막 프리미엄 주거나 뭐 VIP 주거나 이런 거 하잖아요. 예, 그렇게 구분을 하는 걸 만들 거고요. 이거는 그 저희 API를 쓸 때 비밀번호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발급해 줄 거예요. 네. 이렇게. 그리고 이거 지금 이거는 그 DB의 생성과 수정 시간 기록한 거고요. Paranoid는 그 삭제일 기록하는 거라 그랬죠. 나중에 복구하려고요. 그 다음에 하나 처음 소개하는 옵션이 있거든요. validate라고 있어요. validate가 검증하다거든요. 그러니까 막 이제 Sequelize로 하면 나중에 이게 도메인이니까 도메인 점 create로 여기다 호스트는 뭐 하고 타입은 뭐 하고 client secret은 네. 뭐 이렇게 데이터를 넣잖아요.
그럴 때 이 validate로 이 데이터들이 올바르게 들어왔나 검사를 추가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지금도 막 host가 string이 아니고 막 80자 넘고 이러면 알아서 걸러주는데 더 자세한 거 있죠. 예를 들면 타입이 문자열에다가 10자, 그 다음에 필수여야 된다. 이런 거는 Sequelize가 검사를 해주는데 저는 거기다가 추가로 이렇게 unknown type 같은 거, 네, 이거는 마음대로 이름 정하셔도 돼요. 그래서 if this.type, 네, this가 이거거든요. 그래서 this.type이 이건데 만약에 사용자가 입력한 타입이 free나 this. 그 다음에 프리미엄으로 한 것 같아요. 제가 프리미엄이 아니면 free도 아니고 프리미엄도 아니면 이렇게 throw new error, 에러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저장이 안 되는 거죠. Type column은 free거나 프리미엄이어야 합니다. 네, 이런 거는 여기서 충분하게 검사를 할 수가 없는 내용이잖아요. 저희는 타입이 그냥 문자열 10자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프리미엄 아니면 free 이 두 개만 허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추가로 체크해 줄 수 있는 validate라는 옵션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 사용자한테 키를 발급해주는 데이터베이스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이거를 뭐 여기다가 연결해야죠. 도메인은 require sequelize sequelize. 그 다음에 사용자랑 관계도 있어요. 1대 다 관계가 있는데 한 사람이 막 여러 개 그 키를 발급받을 수도 있고, 그래서 1대 다 관계가 있고요. 그러니까 저희 회원이 이제 그 NodeBird API에 키를 발급받아서 인증 시스템을 사용하는 그런 원리죠. 여기는 이 views 폴더에는 그 간단한 로그인 화면 이런 거 pug나 CSS 파일은 제가 별로 중요하게 여기진 않기 때문에 그냥 제 GitHub나 길벗 홈페이지에서 이런 거 발급받아서 다운받아서 쓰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뭐 그냥 네, 로그인하고 로그인 후에는 이렇게 발급, 네, 클라이언트 비밀키 발급받는 거 이런 거 있거든요. 이거는 그냥 화면으로 제가 바로 보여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는 게 더 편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routes에다가 index.js 기본 라우터는 하나 만들어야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라우터 만들 때 무조건 기계적으로 이 세 줄을 치고 시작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코딩을 하는 거예요. 네, 라우터들 이렇게 등록을 하는 거예요. 네, promise 같은 데서 에러 나면 무조건 console error error 하시고 next error로 에러 처리 미들웨어로 넘기시고요. 네, 이거 지난 시간에 배운 거라서 엄청 이렇게 빨리 치기는 했는데 일단 저희 메인 페이지로, 이게 메인 페이지잖아요. 메인 페이지에 접근하면 이렇게 사용자 가져오고 그 사용자가 등록한 도메인들을 다 같이 가져오는 거예요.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의 도메인도 같이 가져오는 거죠. 그 다음에 그거 유저에 받아왔으면 이제 login.pug 만든 거 이렇게 렌더링 하는 거고요. 이거를 지금 제가 app.js에 네, 연결해 놨죠. 그래서 이거를 방금 만든 라우터를 실행을 해볼게요. 아, 여기 package.js네. Start nodemon app. 이렇게 지금 8002번에서 저희 NodeBird API 서버가 실행이 되거든요. 그러면 터미널 하나 더 띄워서, 이게 터미널 1번, 터미널 2번, 윈도우라면 명령 프롬프트 있죠. 명령 프롬프트 하나 더 띄워서 NodeBird로 가셔서 npm start에서 NodeBird 서버는 포트 8001번에, 그 다음에 NodeBird API 서버는 포트 8002번에 이렇게 다르게 띄울 수가 있어요. 지금 8001번이 이미 사용 중이네요. app.js. NodeBird API는 8002번으로 바꿔야죠. 다시 NodeBird API는 8002번에, NodeBird는 이렇게 8001번에, 그럼 이렇게 동시에 돌아가죠. 실제로 확인도 가능해요. 이렇게 localhost 8001번 하면 어제 만들었던 그 NodeBird, 어제 만들었던 NodeBird 보이시죠? 그리고 이거를 8002로 바꾸면 네, 제가 방금 만들었던 NodeBird API 이 서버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